안녕하십니까. 8월 8일 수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와 국민체육진흥공단 경륜경정사업본부가 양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8일 복지문화도시 광명 만들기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협약서에는 두 기관 간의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광명 경륜장 부대 편익시설을 확충 지원하며 광명시 체육진흥을 위한 국민체육센터 추가 건립 등의 공동과제를 설정하고 이를 협의해 나가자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에 따라 복지문화도시 광명 만들기 업무협의회를 구성하여 매년 2월과 9월에 정기회의와 수시회의를 통해 공동과제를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앞서 광명시가 지난 2월 경륜 경정사업본부 측에 지원을 요청한 광명 돔 경륜장 부지 내에 향후 3년 안에 5층 규모의 노인복지관을 건축할 것과 광명동과 소하동에 국민체육센터 2개소를 건립하는 건 등의 현안 사항에 대해서도 본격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 관계자는 앞으로 경륜경정사업본부와 원활한 업무 협의로 시민복지문화와 체육진흥 향상을 위한 여건 마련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